신명기서 4장 32절로 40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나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다 함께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함으로 복을 받으라, 그런 말씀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하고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압니다. 계속 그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죠. 신앙생활 할 때마다 들었습니다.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마음으로는 들었는데 삶으로 순종하기가 우리 쉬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들은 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쉽지 않은 이유는 순종하는 삶이 우리의 삶에 실질적으로 영향을 미치기까지 그 시간이 필요한데 그 시간을 견디기가 힘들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었으면 좋아지는 게 보여야 되는데 그게 뭐 금방 보이는 것입니까? 그렇지가 않거든요. 시간이 지나고 우리 인격이 변하고 그게 다 쌓여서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우리는 곧바로 응답이 나타나기를 원하니까 뭐 그렇지가 않거든요. 또 하나님을 잘 믿어도 고난과 고통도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깊이 순종하기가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 담배를 끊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지 몰라요. 근데 번번이 실패합니다. 담배를 끊어야 몸이 좋아진다는 거 다 알죠. 의사가 끊어야 된다고 말하는데도 끊기가 그렇게 힘듭니다. 그러니까 몸에 익숙해진 삶의 방식을 변화시키는 것은 뭐 들어서 알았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힘든 것이죠. 의도적으로 우리의 마음에 뜻이 있어야 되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훈련해야 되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말씀이 아무리 좋아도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권면할 때 뭐라고 말하죠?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하면 좀 쉬운데 뜻을 다하고 마음을 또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라. 여러분, 이게 어려운 겁니다. 이렇게 되면 다 하라 그러잖아요. 다 하라고. 쉽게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렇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고 싶을 때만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기 힘들 때도 마음을 다하라. 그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의 뜻을 정할 때만 가능합니다. 뜻을 딱 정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평생 사랑하며 살겠다. 이렇게 뜻을 정하면 내 감정에서 오늘 기분이 좋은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오늘 기분이 좀 좋지 않은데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고, 이런 게 사라지는 거예요. 뜻을 정할 때만 가능합니다. 뜻을 정해야만 내 감정에 따라서 하고 말고 이렇게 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마음에 결단한 것이니까, 뜻을 정한 것이니까 어떤 환경 가운데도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 사랑하는 모습으로 살겠다, 이렇게 정할 때 기분이 좋아도 하나님 믿고, 기분이 나빠도 하나님 믿고, 삶이 잘 돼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삶이 잘 안 풀리는 것 같은데도 여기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렇게 살게 되지. 그렇지 않으면 좋을 때 좋고 싫을 때 싫은 거, 이렇게 되면 그게 믿음이라고 할 수 없는 거죠. 그런 것들은 삶의 습관이 되지 않습니다. 삶의 습관이 되지 않으면 그게 성품이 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바뀌지를 않습니다. 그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꾸준하게 살아가는 삶이 있을 때 그게 습관도 되고 삶의 성품도 되어 사람 자체가 바뀌지, 그렇지 않으면 오래 믿어도 바뀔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은요. 32절로 34절까지를 보면 모세가 32절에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이렇게 말합니다. 깊이 생각하라 그런 말이죠. 주의 깊게 돌아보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깊이 생각해보라.
너의 인생을 이렇게 두고 보면서 하나님이 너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깊이 상고하여 보라. 그리고 성경 말씀을 보면서 창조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이끄셨는가를 깊이 생각해 보라, 상고해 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33절 주의 깊게 생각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게 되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실제로 듣고도 생존한 백성이 있겠느냐, 이렇게 모세가 묻죠. 여러분, 고대 시대에는 하나님 만나면 죽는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이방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신을 만나면 죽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신과 인간은 전혀 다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눈을 맞대고 볼 수 없는 거예요, 신은. 사실은. 그렇게 고대 시대부터 생각을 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극을 보면 대신들이 왕을 얼굴 못 봅니다, 여러분. 항상 땅바닥 보고 얘기하지 얼굴을 보면서 왕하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어요. 왕의 가족 외에는. 그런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시내산에서 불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음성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건 놀랄 일뿐만이 아니라 너희들이 그 하나님을 보고도 그 음성을 듣고도 죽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까이 하시는 특별한 백성이다. 이걸 지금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신은 어떤 신이죠? 말을 하지 않습니다. 다른 신들은. 그냥 달래줘야 돼요. 제사를 드려야 되고 달래줘야 되는데, 그러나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도 주시고 가르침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걸 말하는 거죠. 그뿐 아니라 34절에 보면 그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그 신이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을 행하여 애굽에서 놀라운 일을 행하지 않으셨느냐. 그래서 모세는 40년 전에 하나님이 애굽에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해방시킨 분이 얼마나 놀라우신가를 깊이 생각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놀라운 은혜를 받고 능력을 경험해도 그거 금방 잊어버립니다. 사람들은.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그것을 잊지 않고 마음에 깊이 생각해야 그게 믿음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믿음은 삶의 능력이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능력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근데 그게 믿음은 되지 못한 거예요. 믿음까지는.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늘 새로운 능력을 기대하죠. 새로운 기적만을 요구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 믿음으로 뚫고 나아가야 되는데 그런 거 생각 안 해요. 믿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때마다 새로운 능력을 주셔야 되고 그때마다 새로운 기적을 요구하는 거지 믿음으로 뚫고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불평을 하죠. 불평을 하니까 하나님이 광야에서 인도해 주셔야 되니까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만나도 주시고 먹는 게 없다 그러면 만나 주시고 고기를 먹어야 되는데 그럼 메추라기를 주시고 물이 없다 그러면 반석을 쳐서 물을 만드시고 계속 하나님이 그러셨습니다. 그걸 들어주셨습니다.
믿음이 생기질 않아요. 능력을 아무리 보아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해도 믿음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기적만 요구하는 것이죠. 모세는 35절 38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능력을 나타내신 이유는 이 세상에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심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애굽의 노예였던 이스라엘이, 애굽의 노예라는 건 뭡니까? 세계 최고 강대국 애굽으로부터 해방됐다는 것은 이게 그 자체가 기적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이 전쟁을 통해서 자유를 얻은 것도 아니고 전쟁을 통해서 애굽을 이겨서 자유를 얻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기사와 이적을 통해서 바로가 두려운 마음을 가져서 전쟁도 하기 전에 그냥 내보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애굽에서 해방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해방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애굽 바로 왕보다 훨씬 능력 있는 분이시다. 이걸 친히 보여주심으로 여호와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다는 것을 경험하게 해준 것이죠. 그러므로 이 놀라운 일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음을 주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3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이 성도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어떤 경쟁을 할 때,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우리 자신의 힘을 키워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많죠. 실력을 키워야지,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그게 뭐 나쁜 말은 아닙니다. 틀린 말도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힘을 길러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해요. 자녀들을 공부시킬 때 고3이 되면 교회를 안 보내죠. 아, 공부해야지, 야, 대학 가야지. 걔가 공부해서 대학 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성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지. 이거 좋은 대학 간다고 다 되는 겁니까? 그 아이에 맞은 대학을 가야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아이에게 보내주고 싶은 대학으로 가야죠. 좋은 대학 간다고 다 좋은 겁니까? 맞지가 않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질 않아요, 요즘 사람들은. 내 힘을 길러서, 내 실력을 길러서 내가 살아가면 된다. 믿는 사람도 그 생각 갖고 살아갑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그렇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성도들을 이끌지 않는다는 것이죠. 자기의 능력이 커서 좋은 길 가는 것이 아니라 내 능력은 약한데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더 강한 대적을 더 약한 힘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따라서 주님은 더 강해지려고 애쓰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너희들 전쟁 연습을 많이 해서 야, 저기 가나안 백성들보다 더 강한 힘을 내야지, 그런 말씀을 한 적도 없고 그런 걸 기대하지도 않으시고 말씀하지도 않으세요. 너희들이 세상 저 가나안 땅을 이기기 위해서 너희들이 무기를, 좋은 무기를 만들어야 된다. 외교를 잘해야 된다. 이런 말씀도 하시지 않았어요. 성도의 힘은 가장 기본적인 힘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그런 거 요구하지도 않으신 거죠. 여러분, 성경의 많은 이야기를 보십시오. 약한 자가 강한 자 이기는 겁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는 것입니다. 요셉이 고생고생하고 힘들게 믿음을 지켜나갈 때 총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아주 평민이에요. 그들이 메시아를 잉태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어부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고 사도로 부름을 받는 것입니다. 약자가 강한 자를 이기는 것입니다. 그게 성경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그러죠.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을 보아야 믿음이 생기죠. 내가 다 하면요, 믿음 없어요. 그 사람은. 믿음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무 일도 한 일이 없어요. 그냥 가라 그러면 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이죠. 그런 모습을 세상이 보니까 하나님은 위대하시는구나. 세상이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저 약한 자들이 강한 자를 이기는구나. 그걸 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를 이기고 출애굽하였대. 그걸 보는 거예요. 저렇게 약한 자가. 약한 자가 강한 자를 이기니 사람들이 바라볼 때 저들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39절에서 40절 말씀을 보면 모세는 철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야 하는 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알아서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그러면 너가 복을 받고 그 땅에서 오래도록 살게 될 것이다. 이런 약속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경험했다면, 많이 경험한 거 말고요, 조금이라도 경험했다면 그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려고 애를 쓰십시오. 성경은 약속합니다. 그 명령을 지켜 행하는 성도가 복을 받고 땅에서 그 삶이 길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산다고 다 되는 게 사실은 아닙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에게 비록 약할지라도 더 강한 자를 이기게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강해져야 된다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강해져야 된다고, 우리 자녀들이 강해져야 된다고 자기 스스로 일어나는 법을 가리키는 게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일어날 수 없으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을 통해 일어나는 법을 배우는 백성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통하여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약할 때에 하나님이 강함이 되셨다 그렇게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약할지라도 부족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있어서 그 믿음으로 일어날 때마다 우리가 강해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에 우리가 정복해야 할 땅을 정복할 수 있고 차지할 땅을 차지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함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장례 치르는 가정이 있사오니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이 장례의 모든 시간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하셔서 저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풍성한 소망을 얻게 하셔서 이 장례를 통하여 더 풍성한 아버지의 사랑 가운데 하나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